왜? 의자. 야, 치킨에 맥주 먹자며 집에 와서 커피숍을 왜 온 거야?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쉬는 날인데도 부장님이 좀 만나서 좀 얘기 좀 하자 그래가지고.
아, 쉬는 날인데 일해야 돼?
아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 야 근데 진짜 평일에 회사 가잖아?
아,
더 스트레스 받아.
왜?
부장님 출근하자마자 아재 개그로 시작해가지고 아재 개그로 끝나? 장난 아니야 진짜.
부럽다.
뭐가?
아재 개그 한다며.
아재 개그가 부럽다고?
야, 아재 개그는 막 가장 완벽한 개그야.
너 미친 거 아니야? 야 너 행여나 부장님 오면 아재 개그 하지 말아라.
알았어, 안 할게.
하지 마.
안 할게.
아 진짜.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야, 너 근데 이렇게 피곤해가지고 뭐 술 먹겠어? 왜 그래?
휴일이라 좀 늦게까지 잘라 그랬는데 우리 집에 커튼이 없어가지고 눈부셔가지고 잠을 못 잤어.
안 돼 하고 자면 괜찮잖아.
안대가 없으니까 그러지요.
안대 하나 줘?
안대 있어?
나 안대 두 개야.
어, 그러면 안대 하나 줘.
안 돼.
뭐?
안 돼.
뭐가?
안 돼, 안 돼. 안 되리, 안 돼.
안돼 해가지고 안돼 한 거야?
안 돼.
그만해. 너 뭐야? 너 그게 안돼 안돼 그게 무슨 라임이야?
길라임.
뭐, 뭔 라임?
길라임.
그, 아, 진짜. 하지, 하지, 하지 말라 그랬다.
나의 라임, 길라임.
너 아직 하지 마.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아, 짱나 죽겠네 진짜. 아, 씨.
인턴 나왔어.
어, 예, 부장님 오셨어요.
아우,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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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하세요.
늦었지? 어, 저번에 만난 그 친구 아니야?
예, 예, 예.
어이,
예, 예.
잘 지내셨어요?
반갑네.
아유.
어.
그 오늘 쉬는데 그 낚시 가신다고 그러시지 않았어요?
아, 그냥 코로나 때문에 뭐 어디를 댕길 수가 있어야지.
아.
그렇긴 그래요. 어.
근데 말 나온 김에 뭐 다 같이 날 잡아가지고 낚시 어때?
아니, 아니, 부장님 저희 낚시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왜 낚시 요즘 연예인들도 낚시 엄청 댕기는데 그 연예인 중에서 낚시 제일 좋아하는 연예인이 누군지 알아?
그 이경규 씨 아니에요?
아니지.
그럼 누군데요?
최양락씨.
예?
최양락씨.
최양 낚시가 아니고 낚시라고요? 저, 낙, 최양 낚시요?
야, 최양락 씨가 쓰는 핸드폰이 뭔지 알아?
최양락 씨가 쓰는 핸드폰이 뭔데?
갤럭시.
락시.
뭐?
갤럭시.
갤락시라고?
요번에 새로 나왔잖아. 갤럭시 이십.
그렇지.
아, 이 친구가 잘 치네.
아, 알았어. 그, 그만.
아, 이 친구는 멘트가 살아있어.
그. 네네.
멘트가 트리트멘트. <laughs>
아이, 보통이 아니시네. 꽃배기시네.
안, 안 할 거야?
아니 근데, 아 근데 남자면은 취미가 축구죠.
아, 너무 웃기다. 아, 축구 좋지.
아, 축구 좋아하세요?
근데 축구 하면 어느 나라 좋아해?
대부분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저는 이 나라에 꽂혀가지고 우루과이.
응. 어디 어디? 우루과이 좋지.
예, 우루과이 잘하잖아요.
인터는?
아, 저는 브라질 좋아합니다.
브라질 좋아하면 안 되지.
브라질 좋아하면 왜 안 됩니까?
브라질 좋아하다가는 다리가 브라질라. 그냥 똑 하고 브라질라.
다 다리가 브라질 브라
이거 눈빛 보니까 나한테 욕한 것 같은데 속으로.
아, 아 유혹 안 했습니다.
우라질이라고.
브라질, 우라질 그 <laughs> 아, 예, 예.
아, 너무 재밌네.
야, 준비라 미안한데 나 물 한 잔만 갖다 줘.
그, 그래, 그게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아니야 아니야 준비라 이, 이쪽이 아니고 이쪽 말고 우루과이.
어. 뭐, 뭐라고?
여기 말고 우루과이. 우루과이.
와, 미치겠다 진짜.
아 근데 축구 선수 누구 좋아하세요?
축구 선수 하면은 호날두가 최고지.
아, 호날두. 호날두 하니까 또 그 노래가 생각나는데요.
무슨 노래?
호날두 술로 밤 채우고
야, 오늘도야.
호날두.
아니, 오늘도라고.
<laughs>
자꾸 네가 생강차.
갑자기 생강차를 왜, 왜, 왜 쉬...
롯데리아 롯데리아 파리바리 바게트.
롯데리아 파리바리 바게트.
파리파리 바게트요?
세세세세세세 세븐일레븐 지에스 마켓.
세세세세세세 세븐일레븐 마켓.
아, 이 친구가 나랑 합이 맞네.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와.
아니 근데 아니 그 호날두도 호날두인데 전설의 앙리가 최고 아닙니까?
응. 응. 아, 앙리 좋지, 앙리. 근데 앙리 하니까 말이야, 그 노래가 생각이 나네.
어떤 노래요?
우리 집에 왜 앙리, 왜 앙리, 왜 앙리,
우리 집에 왜 왔니가 아니라 왜?
왜 앙리. 근데 인턴은 뭐 좋아하는 축구 선수 없어?
저는 베컴 좋아했습니다.
베컴. 근데 베컴 하니까 뭐 생각나는 거 없어? 있을 것 같은데.
아, 베컴 생각나는 거 없습니다.
하나 해봐.
그래, 해봐.
아, 잘할 것 같은데 하나 해봐.
하나 해, 해, 백, 그러면은 부장님 이거 옷 올리면 백감?
해봐.
백 같다고 백감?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내가 갑자기 왜 원팩을 <laughs> 보여주는 거야?
식스팩 아니고 제육 복근이요?
어? 내 제육볶음을 말이야. 어? 어. 저녁에 해 먹어야 되는데 왜 까는 거야? 아니 근데 아까부터 이거 이게 뭐야?
아, 저희 집에 가지고 먹으려고 치킨 좀 사왔는데.
냄새 나는 것 같은데. 출출한데 한 조각만 먹으면 안 돼?
예.
그래, 드려 드려.
네, 좀 드세요. 네.
야, 이거 순살 치킨이네.
네, 순살이요.
이게 순살 치킨이어서 그런지 우리 인턴이 그냥 아주 순살같이 까네.
쏜살이 아니고요?
순살같이 까네 그냥.
순살같이 간다고요?
그치?
그럼 손흥민도 그러면 순살민이에요?
<laughs> 어, 잘하네.
순, 손흥민이 순살민이네.
어, 잘하네.
네.
야, 너 이거 치킨 이거 몇 살인 줄 알아?
치킨 갑자기 무슨 몇 살인데?
뭐 스무 살.
왜 갑자기 스무 살이야?
닭가 스무 살. 닭가 스무 살.
아, 닦아 순살 닦아 순살.
그만 그만 그만
닭가 스무 살.
아, 내가 이 친구 때문에 진짜 목 살아.
그만해. 왜 그래?
<laughs>
아이고, 목 살아.
이게 다 이게 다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진짜. 씨.
왜 그래? 어, 너 왜 이렇게 나한테 닭다리야?
아 진짜 씨. 왜 그래? 그만해.
인턴 그거 알아?
뭐야?
우리 집에 가면은 아들이 하나도 없어.
왜?
닭다리야.
<laughs>
닭다리야.
아, 재밌으셔.
와.
코드가 맞아. 이 친구는 코드가 콩코드, <laughs> 바코드.
바코드. 와, 엄청 많이 나오네.
아,
이게 그냥 이거 안 돼, 안 드실 거죠? 그냥.
아, 이거는 저녁에 먹고 내가 밥 살 테니까 이제 밥 먹으러 가자고.
예. 예. 괜찮습니다, 저희는.
부대찌개에다 그냥 반주 한 잔 어때? 반주.
아니, 저희 괜찮습니다.
아, 쌀쌀한데.
좋은데요?
뭐?
잘하네.
뭐?
가자, 사주신다는데.
그래, 좋아.
부대찌개 좋아하잖아, 너.
응. 반주 한 잔 딱 먹고 가자고.
어? 예, 그러면은 그 사리 추가해서 먹죠?
응. 무슨 사리?
라면 사리,
그럼 난 미사리,
고사리, 곱사리, 불가사리.
홍사리, 삑사리. 아이고 마님 머슴사리.
아, 저 범인 아니라니까요. 진역사리.
아이고 어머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시집살이.
와, 이거 뭐야? 아이,
뭐 왜 그러? 얘 왜 그러는 거야?
뭐야 그게?
왜?
하루살이.
하루살이라고?
하루살이.
저,
아, 티키타카가 맞아.
저, 저 그냥 가보겠습니다. 그냥 둘이 맛있게 드시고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치킨 먹겠습니다.
야, 어디가?
어딜 가?
야, 너, 너 그러다 다리 부러질 수 있어.
어. 그쪽으로 가지 말고 우르로 가.
야, 그 우로 가면은 세세 세븐일레븐 나오거든. 가시죠 그러면.
아, 재밌다, 재밌다.
저희끼리 가시죠. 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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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님 의자 부라지네.
아이고, 아이고.
예? 의자 다 부라져.
아유, 내가 의자왕이네, 의자왕.
의자를 다 부라졌어.
의자왕이야.
아유.